안녕하세요, 서울트럭 진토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자, 민유통인데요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 아시는 분이 계실 테지만, 예, 구독자이시고 그 다음에 어, 지, 직접 이제 봉고쓰리 이브이를 출고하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영업용으로 활용하시고 사업용으로 활용하시는 우리 민유통, 예, 탄탄, 아, 탄탄이 아버님, <laughs> 탄탄이 아버님의 어, 영업장에 왔습니다. 아, 제가 물 좀 좀 사고 음료수도 좀 사고 싶어가지고 왔고요. 그런데 지금 잠깐 자리를 비우셨는데 그 창고에, 어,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설치해 놓으셔가지고요. 제가 조금 쓰겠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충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차량 구입할 때 옵션으로 구입할 수 있는 충전기 설치를 했고요. 보면 자, 지금 꽂아놨는데 파워 들어가 있는 상태고, 차에 한번 볼까요? 네, 차에서 한번 충전되고 있는지. 짠. 네, 이 점 오, 이 점 육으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오실 때까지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물려놓고 있겠다고 허락을 받았고요. 자, 이렇게 일반 전기를 가지고 충전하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. 네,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요. 지금 한 사십 퍼센트의 충전을 물렸었는데 지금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됐어요. 이제 뽑으려고 하는데 뽑을 때는 예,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리모컨 오픈 버튼을 한번 누르고 예, 이렇게 뽑아야지 된대요. 그러지 않으면 뽑히지가 않는 것 같아요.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충전 다 하고 뽑으려고 하는데 예, 아무리 힘으로 해도 예, 안 빠지거든요. 예, 여기서 오픈 버튼 딱 누르고 예, 눌려요. 딱 눌려서 빠집니다. 이렇게 해야 된다네요. 오, 좋습니다.